가고 싶은 고쌤, 안녕하세요.
동네상권 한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쌤, 여기 지금 지하도인 것 같은데 저희 여기 왜 온 건가요?
참 특이한 지하도죠.
네.
여기가 홍제천 상류와 하류를 이어주는 지하도인데 올해 이게 개방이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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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그럼 생긴 지 얼마 안 됐군요.
그렇죠. 그 전까지는 여기가 딱 막혀 있어서 홍제천을 따라서 걸을 수가 없었는데 이제 온전히 다 걸을 수가 있게 된 거죠.
음. 네. 그러면 지금 이 길을 따라가면 저희가 갈 수, 오늘 가는 곳이 보이는 건가요?
아, 당연하죠.
아, 네.
저희가 오늘 갈 곳은 호랑이의 기운을 받은 인왕시장이에요.
네. 네. 아, 인왕시장이요?
예, 인왕산이 뭐 멀리 보이죠.
아. 네.
그리고 엄청나게 이 동네에 어떤 핵심 역할을 하는 시장이에요.
네. 아, 여기가요?
예, 여기를 벗어나면 과거에는 서울 다 변두리란 말이에요.
음. 네.
그러면 여기가 중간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아, 그럼 핵심을 저희가 오늘 네.
딱 그렇죠. 모든 물건들이 들어오면 여기서 도매로 시장, 작은 시장들은 작은 시장들대로 사가고, 그리고 음식점들도 재료들을 한꺼번에 많이 사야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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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니까 이 시장이 싸기 때문에 그만큼 음식점 사장님들도 살아오던 그런 시장인데, 이 시장을 가는 과정이 바로 이렇게 천변을 따라서 산책을 하다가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새로 생긴 거죠.
음. 네. 네. 아, 너무 기대되네요, 지금.
자, 그러면 오늘은 또 과거에 봤던 다른 시장과는 또 스타일이 좀 다를 거예요.
네. 네. 네.
그런 또 새로운 구경을 할 수 있는 그런 인왕시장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얼른 가시죠.
예.
네. 어디로 가면 되나요? 와, 저기 끝에.
네.
아, 와, 여기 무슨 영화 촬영장 같아요, 진짜.
어, 꼭 홍콩 영화에 나오는 한 장면 같지 않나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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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는 지금 홍어 전문 매장에 와 있습니다. 사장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미 홍어라고 해갖고 홍어 무침을 전문으로 하는 신혜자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여기 입구 들어올 때부터 홍어 냄새가 확 나더라고요.
예. 그 저희는 이제 홍어 삭힌 거하고 가오리 찜하고 무침하고를 전문으로 하고 있어요. 딱 그 세 가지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앞에 보니까 무침을 즉석에서 아.
음. 즉석 무침이에요. 예. 저희는 주문을 하시면 손님 서 계시는 데서 즉석으로 무쳐드리는, 예, 그런 겁니다.
아, 그때 그때요.
네.
그러면 홍어는 어디?
홍어는 저희가 이제 저기 때문에 밑에 이제 아이스팩 넣어갖고
음. 아, 이렇게.
아.
이렇게 해놓고요.
예.
이제 요거는 저희가 양념장을 이렇게 숙성시켜 갖고 해갖고
음.
여기만의 비법?
나와서 파는 거고. 네, 그렇죠.
<laughs>
이거는 여기만의 비-, 저희만의 비법이고, 예, 그다음에 이제 미나리는 넣는 거고요.
그다음 뭐 야채는 예.
저희가 이렇게, 음, 깨하고 꽃, 고춧가루하고 설탕하고 이렇게 돼 있고요.
깻가루하고 고춧가루하고. 음.
저희가 이제 무침을 할 때는 저희 이렇게 이제 야채는 저희가 준비를 해요.
네.
기본 야채 준비해 두셨다가.
네, 배하고 오이하고 양파, 당근 요렇게만 해갖고 무침을 하고 있어요.
음. 당근? 음. 아, 그러면 손님이 좀 더 달게 해주세요. 그러면 설탕은 좀 더 많이 넣으시고.
음, 그러죠. 몇 개 넣어달라 그러면 몇 개 넣어드리고, 좀 매운 게 싫으신 분들은 고춧가루를 좀 덜 넣어드리고, 어, 예, 예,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아. 맞춤형이네요. <laughs>
아니, 여기서 장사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한 육 개월 됐어요.
아유, 예?
인왕시장에서는.
그거밖에 안 됐어요?
네, 네, 네.
인왕시장에 특별히 들어오게 된 이유 있으세요?
아, 저는 이제 이 동네에서 살고 있고요. 한 삼십 년 넘게 살고 있는데 지하철 내려서 이렇게 걸어 다니는 거고,
아. 네, 바로, 네.
음,
워낙 인왕시장이 옛날부터 큰 시장이잖아요. 이 시장이.
맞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이제 큰 시장 보고 들어온 거죠.
음,
근데 정말 많아요.
음.
여기는 그 재래시장으로는 굉장히 큰 시장이라서, 예,
그렇죠.
맞아요. 음.
동네보다는 훨씬 많, 손님들이, 다양한 손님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음.
젊은 세대들도 많고 참 많이 많아요. 여기는 손님들이.
음. 홍어는 따로 먹는 철이 있나요?
철은 딱히 없어요. 딱히 없는데 이제 저희가 많이 나가는 철이 봄, 가을하고 명절, 추석하고, 어, 저기 구정하고 그때가 제일 많이 나가고 있어요.
아, 네. 그럼 지금 완전 시즌이네요, 지금이.
네, 지금 이제 관광 같은 거
옛날엔 사실,
음.
가시는 분들이.
옛날엔 사실 찬바람 쌩쌩 불 때 먹던 게 홍어인데 콧바람 쌩 터지고 막 그러던 게.
네, 네, 네. <laughs> 예.
예. 요즘은 뭐 사철 다 나는 것 같아요.
요즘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고요.
예.
뭐 이렇게 뭐 즉석으로 딱 눈앞에서 해주시니까 뭐 그냥 뭐 속이거나 뭐 할 것도 없이 그냥 보이는 대로 딱 먹을 수밖에 없네요.
네, 맞아요.
네, 그렇게 해드립니다.
예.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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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홍어를 저희는 이제 그람수를 정확하게 해서 해드려요.
네. 아, 그래, 양, 맛이, 예.
예, 양이, 예, 홍어, 홍어 양이 정확하게 손님들한테 들어가니까, 왜냐면 무쳐놓고 팔면 이제 양이 더 들어가고 덜 들어가고의 그 차이가 있잖아요.
네.
그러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정확하게 양을 이렇게 넣고.
아. 네. 소스가 확실히 다른, 다른 것 같아요.
새콤해가지고.
음. 새콤달콤 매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지금 계란 가게 와 있습니다. 사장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김상준이라고요. 인왕시장에서 어, 어머니가 구십사 년도 삼월 달부터 영업하셨고, 엄마가 아프셔가지고 제가 칠 년째 지금 이제 돌아가시고 나서 이제 칠 년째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 오래 계란을 보다 보면 계란을 보는 감시관이라도 생깁니까?
그 햇볕을 노출을 많이 안 하는 계란은 이끼같이 푸르게 이렇게 끼는 게 있어요.
어, 네.
아,
예, 그런 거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금년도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삼일부로 생산 날짜를 찍기 때문에
네.
그렇죠.
아,
생산 날짜를 보시고, 그 다음에 맨 끝에 번호를 보시면 돼요.
번호.
번호요?
번호가, 예, 번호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 있어요.
네.
음.
일 번은 완전히 방사, 이 번은 울타리, 삼 번은 개량형 게이지, 사 번은 옛날 닭장, 예, 조류독감 왔을 때 그 사 번, 예, 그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음, 네. 네.
아.
예, 예, 그런, 그걸 보시면 돼요.
아.
아니, 근데 인왕시장에 보니까 고양이가 많은데
네. 네, 네.
야옹이들이 <laughs>
여기 왜 얘네들은 누구예요? 두 마리씩이나 왜 여기서 떠나질 않아요?
세 마리 있어요, 세 마리.
아, 제가 M이에요. 여기, 예, 누렁이 게 M인데, 작년 삼월 달, 아, 작년 칠월 달경에 새끼가 요만한 게 온 거예요.
아, 네. 네.
손바닥만한 게.
어머, 어머, 어머.
그렇죠.
예, 예, 예. 새끼가 이제 한 삼 개월, 사 개월 된 애가 와가지고 자꾸 배고프니까 밥 달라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조금씩 사료를 주다 보니까 작년 십이월, 아, 이월 달에, 금년 이월 달에 새끼를 <laughs> 낳아가지고 여섯 마리 새끼를 낳아서 제가 다 길러가지고 네 마리는 분양하고, 예,
음. <gasps> 어머.
어.
두 마리만 남은 거죠.
아니, 원래 고양이를 좋아하셨어요?
<gasps> 우와.
아니요, 저 와서 밥 달라니까 어떡해요.
아, 완전히 엮였네요.
<laughs> 그렇죠. 길고양인데.
<laughs>
여기는 계란들을 뭐 예를 들면 뭐 가격대라든가 품질별로 이렇게 어떤 차이들이 있습니까?
네네. 네네. 네네네. 아, 일단 크기 사이즈별로 일단은 작은 거부터 왕란까지 다 고루 돼 있고요.
어, 네.
그 다음에 유정란, 예, 토종알
예.
음.
유정란도 갖다 놓고, 그 다음에 방목란이라 해가지고 영양란.
계란도 한 가지가 아니거든요. 이렇게
그렇죠.
네.
다양하게 있어야 이 소비자 입장에선 선택할 수 있는 폭도
네. 네네네.
네.
넓어지고 그런 점들이 좋죠.
예, 그렇죠.
네.
네네네네.
알겠습니다, 사장님.
예, 감사합니다.
말씀 잘 들었고요.
예.
뭐 계란밖에 없으니까 계란 외에 할 얘기가 없네요.
<laughs> 그렇죠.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예,
네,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지금 마늘 가게 와 있는데요. 어, 사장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이기현이야.
<laughs> 왜 이렇게 부끄러워하세요? <laughs> 손님들 맞을 땐 안 그러시면서. 이제 한 몇 년 되셨어요?
한 삼십 년 넘은 것 같은데.
근데 그런데 지금은 아드님도 같이 다 일 도와서 아드님이 사장님이신가요?
우와.
아들은 티다 이제 인계해주고 나는 와서 그냥 잠깐 잠깐 봐주고 그러는 거야.
네.
아까처럼 이렇게 마늘 손질하고 이렇게 심부름 해주시는 거예요?
네. 예.
<laughs>
<laughs> 보조지 뭐.
아, 보조. <laughs>
아니, 마늘은 어디서 오는 거예요?
지금 저기 충청도 거의 오고 목포,
예. 뭐 서산 같은 데가 마늘 유명하잖아요.
서산서도 많이 하지. 지금 서산서 그 짝에는 이제 육종 마늘인데
음.
네.
육종 마늘은 까서 안 팔거든.
아,
아, 왜요?
육종 마늘은 이렇게 안 까. 육종 마늘은 비싸.
그렇죠.
그, 그, 그 설 세서 이제 음력설 세고 나면
비싸죠.
네.
그때 이제 까서 올라와. 왜냐하면 육종 마늘은 그때까지 가도 싹이 안 나. 그런데 이런 마늘은 추석 지나면 벌써 싹이 나거든. 그러니까 이런 마늘은 전부 다 냉장 보관을 해야 돼.
아. 아니, 마늘 보니까 크기만 조금씩 다르고 제 눈에 다 한 종류밖에 안 보이는데 또 쓰임이 또 다르잖아요, 마늘이. 어떻게 달라요?
아, 마늘을 영업집 위주로 이제 갈비집에서 굵은 거 쓰잖아.
네. 네. 네.
갈비집에서 이렇게 썰어서 나가는 건 굵어야 되니까 갈비집에서도 그 기계로 썬다고 그러더라고.
아, 네. 네. 오.
그 굵은 걸로 하고 그 잔 것은 이제 갈아서 막 쓰, 갈아서 쓰는 거.
음.
음.
그럼 이제 여기는 마늘하고 생강하고 젓갈 이렇게 세 가지 하신 거예요?
예, 예, 예.
특별히 그렇게 하신 이유 있으세요?
뭐, 이거 하다 보니까 그거 되는 거지 뭐.
한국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마늘.
예?
<laughs>
제일 음식에도 많이 쓰고 제일 좋아하는 게 마늘 생강 아닌가요?
아니, 먹고 살라고 뭐 할 짓도 없어서 하다 보니까 그게 된 거지 뭐 그게.
<laughs>
<laughs>
아, 알겠습니다. 사장님, 앞으로 우리 아들 사장님 잘 보조하셔서 항상 이렇게 맛있는 마늘들 잘 들여놓으시고 장사 잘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이렇게 쭉 한 바퀴 둘러보니까 어때요, 오늘은?
네. 아, 여기는 다른 시장들보다 이대에 걸쳐서 하는 상인들이 되게 많았었어요.
그죠?
네. 그만큼 전통이 있는?
그쵸. 전통도 있고, 그리고 이 이대에 걸쳐서 할 수 있는 게 여기는 이제 다른 작은 시장들에 이 도매로 하는 시- 그런 가게들이 많다 보니까, 그러니까 원래 거래처들이 있는 거죠.
음. 네. 음. 어, 네, 맞아요. 네.
그 거래처들을 이제 그 아들들, 딸들이 다 물려받아서 대를 이어서 이렇게 서울 시내에 많은 물건들을 공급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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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여기는 없어서는 안 되는 시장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여기가 특징이 광장형 시장이라는 거.
그렇죠.
네.
요즘 시장들은 다 골목을 따라서 형성된 골목 시장들이 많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런데 옛날에는 이렇게 왜 시골 가도 그렇잖아요. 오일장 하면 이렇게 조그만 골목에 있는 게 아니라 엄청 넓은 데 터에다가 공터에 장이 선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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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인왕시장 와서 보면 그런 광장의 형태를 띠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냥 툭 시원하기도 하지만 되게 옛날 시장의 그런 모습을 이렇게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서 뭐랄까요, 이 향수가 이렇게 느껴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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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점들이 이 인왕시장이 오래된 시장이기도 하지만 그런 점에서 더더욱 이 특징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오늘도 진짜 너무 볼거리도 많고 상인분들이 너무 친절하게 또 대해주셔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음흠. 자, 그럼 오늘 인왕시장 구경은 이 정도로 하기로 하고요.
네.
가고 싶은 고쌤!
동네상권 한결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안녕! <laughs>